찬양해, 찬양해.
있는 대로 흔들어 보세요. 있는 대로, 있는 대로.
목소리 높여 찬양해.
성가대,
우리 주께 모두 하나 되어 우리 주께 찬양해.
아, 에어로빅이면
찬양해 우리 주께. Sing hallelujah, sing hallelujah 우리 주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주께 찬양해, 찬양해 우리 주께. 다시 한번 목소리 높여 찬양해. 찬양해 우리 주께 모두 하나 되어 우리 주께 찬양해, 찬양해 우리 주께.
6월 9일 목요일, 웃는 이유. 직장에서 격려의 말은 중요합니다. 직장 동료들 사이에 나누는 대화를 들어보면 고객 만족과 회사의 이익, 그리고 동료 사원에 대한 존중이 어느 정도인지 대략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성과가 높은 부서의 구성원들은 거절, 반대, 냉소적 말보다 긍정해주는 말을 6배나 더 많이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가장 비생산적인 팀은 도움이 되는 말보다는 부정적인 말을 거의 3배 정도 더 많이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바울은 관계를 맺거나 결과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경험을 통해 배웠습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 그의 말과 행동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편지를 쓸 즈음에는 그의 마음 안에 하나님이 역사하심으로 위대한 격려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편지를 읽는 이들에게 자신의 본을 따라 서로를 격려해 주라고 권면했습니다. 그는 아첨으로 들리지 않으면서도 서로를 세워주며 그리스도의 영을 비추는 방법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바울은 그런 격려가 어디에서 비롯되는지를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그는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께 의탁함으로써 서로 위로하고 용서하고 격려하고 사랑으로 권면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서로 격려하는 것이 하나님의 인내하심과 선하심을 맛볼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